자외선이 진짜 무서워요. 여기 할아버지도 보시면은 얼굴이 엄청 다른데 왼쪽이 20년은 늙어 보여요, 지금 봤을 때. 아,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우유 배달을 20년 넘게 해오신 할아버지신데 왼쪽에 창문이 있다 보니까 창문 통해서 계속 자외선 빛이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왼쪽만 자외선을 받았어요. 이 몇십 년 동안 트럭 운전하시면서 왼쪽만 자외선 받다 보니까 얼굴이 왼쪽만 한 20년은 늙게 된 거예요. 자외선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이제 또 하나의 사례가 있어요. 이거는 이 쌍둥이의 사례인데 60대 할머니가 두 분 계세요. 오셨을 때 그 태닝이랑 흡연을 되게 자주 하셨던 분이 계신데 그분은 엄청 늙어 보이죠? 태닝을 안 하신 분이 계세요. 이제 자외선을 노출을 최소화하신 분이 훨씬 젊어 보이시죠? 이게 일란성 쌍둥이 할머니 사례에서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근데 이제 놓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얼굴에만 바르면 안 돼요. 목에도 꼭 발라줘야 되는데 여기 할머니 사례가 있어요. 할머니가 이 92세예요. 보면은 얼굴은 진짜 피부가 엄청 좋으신 거 보이시죠? 근데 이 목 쪽이 보면은 울룩불룩 하면서 오돌토돌하게 뭐가 났어요. 이게 얼굴에만 자외선 차단제를 40년 넘게 발라오셨대요. 근데 목은 안 바르시다 보니까 목에만 이렇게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. 일단 뭐든 예방이 중요해요. 자외선 차단제로 예방하시면 그게 수백만 원, 수천만 원 효과도 나니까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발라줍시다. 목까지, 얼굴, 목이랑 해서.